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입니다. 오늘 말씀은 감사는 넘치도록 하는 것임을 일깨워주고 계십니다. 넘치는 감사란 조건이 없는 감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감사할 이유가 있어서 하는 감사가 아니라 믿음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의 크기는 곧 믿음의 크기입니다. 내가 요즘 감사가 넘치고 있는지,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지 나를 점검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감사가 넘칠 수 있는 비결은 가장 먼저 주님 안에 삶의 뿌리를 박아야 한다고 하십니다. 건강한 나무일수록 뿌리는 보이지 않는 곳에 깊숙이 박혀 있습니다. 믿음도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자라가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골방의 기도야말로 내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릴 수 있는 필요 조건이 됩니다. 나는 지금 얼마나 깊이 있는 골방의 기도를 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뿌리를 깊이 박은 후에는 그 안에서 세움을 입어야 흔들리지 않는 나무가 될 수 있다고 하십니다. 세움을 입는 것은 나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햇빛과 물과 양분으로 충분히 공급을 받아야만 세움을 입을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교훈을 받고 믿음에 굳게 서게 될 때에야 비로소 감사함을 넘치게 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에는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죄를 사해 주시고 죽음에서 건지시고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만으로도 다른 조건과 환경을 다 접어두고 믿음 안에 들어온 사실 하나만으로도 감사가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하루하루가 감사의 시간들로만 쌓여지는 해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천이십일 년에는 주님 안에 믿음의 뿌리를 깊이 박고 그 안에 세움을 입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감사가 넘치는 매일매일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환경을 뛰어넘는 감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